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 법회를 진행하게 된 정화쌤,
에리쌤이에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이 어린이 법당에 오지 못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죠? 그래서 오늘 법회는 우리가 매 법회마다 올리는 삼배와 보시의 뜻을 되짚어 볼 거예요.
친구들, 법당에 갔을 때를 떠올려봐요. 어린이 법당에 도착하면 부처님 전 앞에서 삼배를 하죠? 그리고 보시금을 정근대 한 줄로 서서 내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 선생님들이 지금부터 삼배와 보시의 의미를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먼저 삼배예요. 영상에 있는 법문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삼배라는 것은 부처님의 마음, 스승의 마음, 자기의 마음에다 모든 것을 다 놓고 굴려서 합장 경배하는 것이다. 일체의 마음과 둘이 아닌 데다가 일배를 올리고, 일체 만물이 돌아가는 데다 일배를 올리고, 둘 아니게 행하며 돌아가는 데다 일배를 올리는 것이다.
잘 읽어봤나요? 좀 어렵죠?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조금 쉽게 풀어서 말해보자면 삼배는 부처님과 스님과 선생님들과 나와 모두 한마음이 되어 돌아가는 주인공 자리에 삼배를 올리는 거예요. 우리가 부처님 전에 올리는 삼배나 법사 스님이신 혜어 스님께 올리는 천법 삼배에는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었답니다. 부처님, 스님, 자신의 마음을 한데 모아 마음을 둥글게 굴려서 지극하게 내는 거예요.
그렇다면 친구들, 삼배를 제대로 하는 방법은 알고 있나요? 삼배는 단순히 절만 올리는 게 아니랍니다. 선생님이 올바른 삼배는 어떻게 하는 건지 제대로 보여줄게요.
먼저 합장한 채로 반배를 합니다. 1배. 주인공, 당신이 나의 근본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2배. 주인공, 당신이 나의 모든 것을 다 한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3배. 주인공, 일체 현상이 다 당신의 나툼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때 목탁 소리에 맞춰 엎드린 채로 고두례를 합니다. 고두례 때는 주인공, 너만이 나를 밝고 지혜롭게 이끌 수 있어 라고 마음을 냅니다. 마지막으로 반배를 올리면 끝!
친구들이 아무 생각 없이 삼배를 하기보다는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삼배를 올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방법과 의미도 알았으니 앞으로 더 지극한 마음으로 삼배를 올릴 수 있겠죠?
다음은 보시예요. 우선 보시는 물질이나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의미해요. 친구들, 정근 때 보시금을 내죠? 보시도 삼배와 마찬가지예요. 보시를 할 때 자기가 내고 싶은 마음을 내면 돼요. 선생님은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면 보시를 하며 시험 볼 때 실수하지 않고 공부했던 내용들이 다 나올 수 있게 해 라고 마음을 내요. 친구들도 앞으로는 보시를 하면서 더 지혜로운 내가 될 수 있도록 권하는 마음을 담아보면 좋겠어요.
또 보시 중에서도 자신이 남에게 바라는 바 없이 조건 없는 마음으로 베푸는 무주상 보시가 있어요. 자연이 우리에게 아무 대가 없이 공기, 물, 바람, 흙을 주는 것처럼 우리도 남을 위해 바라는 마음 없이 베풀어 줄 수 있는 게 무주상 보시예요. 무주상 보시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이번 주 헤어 스님의 법문을 봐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린이 법당에 나오지 못하니 자기도 모르게 마음을 잘 안 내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의 마음을 보시할 수 있는 마음 보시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종의 저금통 같은 건데 돈 대신 친구들이 보시하고 싶은 마음을 적어서 넣는 거죠. 선생님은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게 해 이런 마음들을 적어보았고, 에리쌤은 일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아도 남 탓을 하지 않게 해 라고 마음을 내보았어요. 친구들도 선생님들처럼 각자가 내고 싶은 마음을 적어보아요.
마음보시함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먼저 빈 과자통과 풀, 가위, 칼, 색종이, 그리고 꾸밀 수 있는 사인펜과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과자통에 풀을 사용해서 색종이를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엔 사인펜과 스티커로 예쁘게 겉면을 꾸며주세요. 마지막으로 뚜껑에 쪽지를 넣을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 이거는 꼭 주변에 있는 어른한테 뚫어달라고 부탁해요. 구멍까지 뚫어주면 마음 보시함 완성! 친구들이 보시하고 싶은 마음을 쪽지에 적어서 넣으면 돼요.
친구들, 오늘 법회 잘 들어보았나요? 친구들이 나중에 선원에 와서 삼배를 올리거나 무언가 보시를 할 때 오늘 법회에서 배운 의미를 잘 되새겨봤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선원이 아닌 일상생활에서도 마음을 잘 내며 살아가는 어린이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정아쌤,
에리쌤이었습니다. 안녕!